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차가운 북녘의 땅에서 이수근은 첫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유년기는 일제강점기의 어둠 속에서 시작되었고 해방 후에는 새로운 이념의 물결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평양의 거리는 붉은 깃발과 구호로 가득했고 그의 눈에 비친 세상은 체제의 논리로 재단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총명했고 글재주가 뛰어났습니다. 자연스럽게 언론계에 발을 들였고 조선중앙통신의 기자로서 북한 체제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기자로서의 삶은 그에게 특권이자 동시에 족쇄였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었고 체제의 핵심 인사들과 교류할 기회도 얻었습니다. 그의 기사는 당의 노선을 충실히 따랐고 그는 그 안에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겉으로는 체제에 대한 충성심을 보이는 모범적인 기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날카로운 관찰력과 비판적인 사고는 공식적인 보도 뒤에 숨겨진 현실의 그림자를 보게 만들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회의, 끝없이 반복되는 사상교육, 그리고 획일적인 사고방식. 이수근은 그 속에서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인간의 다양성과 자유로운 사상의 가치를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동료 기자들과의 사적인 대화 속에서 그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의문을 내비치기도 했지만 곧이어 찾아오는 자기 검열에 입을 다물곤 했습니다. 벽은 높았고 감시는 삼엄했습니다. 그는 외국의 라디오 방송을 몰래 듣거나 제한적으로 유통되는 외부 서적을 통해 다른 세상의 소식을 접했습니다. 남한의 발전상, 서방 세계의 자유로운 분위기에 대한 단편적인 정보들은 그의 마음속에 새로운 갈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가 살아온 세상과는 다른 낯설지만 매력적인 세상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다양한 의견이 존중받는다고 했습니다. 이수근은 그런 세상에 대한 막연한 동경을 키워갔습니다. 기자라는 직업은 그에게 이중적인 삶을 강요했습니다. 낮에는 체제를 찬양하는 글을 쓰고 밤에는 그 체제에 대한 의문을 곱씹었습니다. 그의 내면에서는 진실과 거짓, 자유와 억압 사이에서 끊임없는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이 쓰는 기사가 과연 진정한 진실을 담고 있는지, 자신이 대변하는 체제가 과연 인민을 위한 것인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그를 괴롭혔고 그의 마음속에는 탈출에 대한 막연한 생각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체제에 대한 불만을 넘어선 한 인간으로서의 자유와 진실에 대한 근원적인 갈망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기 위해 더욱 철저하게 기자로서의 역할에 몰입했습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체제를 찬양했고 동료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가면이 씌워졌고 그의 진심은 깊은 곳에 묻혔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홀로 남겨진 공간에서 그는 가면을 벗고 깊은 고뇌에 잠겼습니다. 자신이 서 있는 이 자리가 과연 옳은 곳인가? 자신이 가야 할 길은 어디인가? 이러한 질문들이 그의 밤을 지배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꿈꾸는 자유로운 세상으로 나아갈 기회를, 단 한 번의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그것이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는 그 기회를 잡기 위한 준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수근에게 마침내 기다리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판문점에서 열리는 남북 간의 회담을 취재하기 위해 그는 남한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기자로서 수없이 드나들었던 익숙한 장소였지만 그날의 판문점은 이수근에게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취재 현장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운명의 갈림길이었습니다. 군사분계선 너머 불과 몇 미터 떨어진 곳에 그가 그토록 갈망하던 세상이 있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평소와 다름없이 침착하게 행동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메모를 하고 관계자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영락없는 베테랑 기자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미세한 떨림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귓가에는 자신의 심장 박동 소리만이 크게 울리는 듯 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들이 뒤엉켰고 손에는 식은땀이 흘러 카메라를 쥔 손이 미끄러울 지경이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인가? 이 기회를 잡아야 하는가? 평생을 기다려온 순간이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남한 측 관계자들의 모습, 그들의 말투, 그리고 그들이 풍기는 분위기는 이수근에게 낯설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북한 사람들의 경직된 표정과는 달랐고 대화는 훨씬 자유롭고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는 짧은 순간 동안 자신이 꿈꿔왔던 세상의 단편을 엿보는 듯 했습니다.
자유로운 대화, 경직되지 않은 표정들. 그것은 그가 북한에서 경험했던 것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의 경험은 그의 결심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결심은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는 미리 계획했던 대로 잠시 동료들의 시야에서 벗어났습니다. 화장실에 가는 척 혹은 잠시 바람을 휘는 척. 그의 발걸음은 겉으로는 태연했지만 내면은 폭풍처럼 요동쳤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그는 남한 측 구역으로 향했습니다. 불과 몇 걸음, 짧은 거리였지만 그에게는 평생을 건 도약과도 같았습니다. 군사분계선을 넘는 순간 그는 자신이 살아온 모든 과거와 단절하고 완전히 새로운 미래로 들어서는 것이었습니다. 남한 측 관계자들에게 자신의 의사를 밝히는 순간 이수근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 그의 뇌리를 스쳤습니다. 안도감과 동시에 엄청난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북한에서 쌓아온 모든 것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익숙했던 모든 것들과의 단절. 그 무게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지만 동시에 뒤돌아볼 수 없는 절벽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의 귀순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북한은 발칵 뒤집혔고 남한 사회는 충격과 환영으로 들끓었습니다. 북한의 고위 기자였던 그의 귀순은 단순한 개인의 탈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북한 체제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였고 남북 간의 이데올로기 대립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언론은 그의 귀순을 대서특필했고 그는 순식간에 남한 사회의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이수근은 남한 사회에서 자유를 찾아온 영웅으로 환영받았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을 통해 북한 체제의 실상을 폭로했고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는 반공 강연 활동에 참여하며 남한 사회에 북한의 위험성을 알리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큰 영향력을 가졌고 그는 순식간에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라던 자유로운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영웅 대접도 잠시, 이수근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의 과거는 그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남한 정보 당국은 그의 진정성을 의심했고 그를 철저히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의 그의 행적, 기자로서의 역할, 그리고 귀순의 배경에 대한 의문들이 제기되었습니다. 그의 귀순이 북한의 치밀한 계획에 따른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그는 이중간첩이라는 혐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남한에서의 삶은 이수근에게 새로운 형태의 감옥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자유를 얻은 듯 보였지만 그는 정보 당국의 감시와 사회의 의심 속에서 숨막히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특히 그가 이중간첩이라는 혐의를 받게 되면서 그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환영받던 영웅에서 하루아침에 의심받는 존재로 전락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북한에서 내려온 간첩이라는 누명을 벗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자신이 왜 귀순을 결심했는지, 북한 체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진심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자유에 대한 갈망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씌워진 색안경은 쉽게 벗겨지지 않았습니다. 정보 당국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의 모든 행동과 말은 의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집에는 도청 장치가 설치되었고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감시당했습니다. 그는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이중간첩이라는 굴레는 이수근의 내면을 파괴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체제에 대한 의문으로 고뇌했고 남한에서는 자신의 정체성을 의심받으며 고통받았습니다. 그는 어느 곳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하는 이방인이 된 듯 했습니다. 자신이 자유를 찾아왔다고 믿었던 곳에서 그는 또 다른 형태의 억압과 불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는 고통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남한 사람들은 그를 간첩으로 의심했고 북한에서는 그를 배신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그는 철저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자신의 삶이 왜 이렇게 꼬여버렸는지 자문했습니다. 자유를 향한 갈망이 왜 자신을 이런 비극으로 이끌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후회와 절망, 그리고 알 수 없는 분노가 뒤섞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 속에서 필사적으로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자신의 귀순이 헛된 것이 아니기를, 자신이 겪는 고통이 언젠가는 끝날 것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진실을 말하고 있으며 언젠가는 자신의 진심이 통할 것이라고 믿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정보 당국의 조사는 계속되었고 그를 향한 의심의 눈초리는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결국 이수근은 간첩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비극적인 결말을 향해 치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차가운 취조실에서 그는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메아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미 정보 당국은 그를 간첩으로 단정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과거 행적은 불리하게 해석되었고 그의 진심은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재판 과정은 이수근에게 또 다른 시련이었습니다. 그는 법정에 서서 자신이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귀순의 진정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북한 체제의 환멸을 느꼈고 진정한 자유를 찾아 남한으로 왔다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차가운 법의 심판대 앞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증거는 조작되었고 증언은 왜곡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음을 알았지만 그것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수근은 간첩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자유를 찾아왔던 그의 여정은 차가운 감옥에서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 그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후회, 분노 아니면 체념? 자신이 믿었던 자유가 결국 자신을 죽음으로 이끌었다는 사실에 절망했을까요? 아니면 자신이 진실을 위해 싸웠다는 사실에 작은 위안을 얻었을까요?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어떤 감정들이 소용돌이쳤을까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수근의 사형은 당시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사건은 단순한 간첩 사건을 넘어 냉전 시대의 비극과 이데올로기 대립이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이수근 사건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그가 정말 이중간첩이었는지 아니면 억울한 희생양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사건을 통해 국가안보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인권이 어떻게 유린될 수 있는지를 목격했습니다. 이수근의 판문점 귀순은 당시 남북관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북한의 고위 언론인이 남한으로 넘어왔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큰 뉴스였지만 그의 귀순이 가져온 정치적, 사회적 영향은 더욱 컸습니다. 그의 귀순은 냉전시대 남북한의 첨예한 대립 상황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남한 정부는 이수근의 귀순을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그의 귀순은 북한 체제의 모순과 실상을 폭로하는 상징적인 사례로 활용되었습니다. 이수근은 반공 강연의 단골 연사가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남한 사람들에게 북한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 중요한 정보로 여겨졌고 그의 귀순은 남한 사회의 반공 이데올로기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언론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도했고 그는 순식간에 남한 사회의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큰 영향력을 가졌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이수근의 귀순은 단순한 선전 도구로서의 의미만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북한 체제에 대한 남한 사람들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전까지 막연하게만 알고 있던 북한의 현실을 그의 증언을 통해 생생하게 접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북한 체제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북한 내부의 분위기나 사람들의 삶에 대한 그의 이야기는 남한 사람들에게 북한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동시에 이수근 사건은 간첩이라는 존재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전까지 간첩은 단순히 악의적인 범죄자로만 여겨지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수근의 복잡한 배경과 귀순 이후의 삶, 그리고 그가 겪었던 고뇌는 간첩이라는 존재가 단순한 이분법으로 설명될 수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 역시 시대의 희생양이거나 복잡한 상황 속에서 어려운 선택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인간일 수 있다는 인식이 조금씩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비극적인 최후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간첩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비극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수근 사건은 또한 남한 정보 당국의 역할과 방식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의 귀순 과정과 이후의 처리 과정에서 인권 문제나 절차적 정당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그가 이중간첩으로 몰려 사형당한 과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국가 안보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삶이 어떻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정보기관의 권력 남용 가능성과 개인의 인권 보호 문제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현대사에서 냉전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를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이수근이라는 한 개인의 비극적인 삶을 통해 우리는 이념 대립이 얼마나 잔혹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국가라는 거대한 틀 속에서 개인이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의 삶은 남북 분단이라는 현실이 만들어낸 비극적인 드라마였고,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념의 장벽 앞에서 인간의 삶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진실과 거짓, 영웅과 배신자라는 이분법으로 한 인간의 삶을 재단할 수 있는가? 이수근의 삶은 격동의 시대가 한 개인에게 남긴 깊은 상처와 고뇌의 기록입니다. 북한에서 기자로 활동하며 체제의 모순을 느끼고 자유를 찾아 남한으로 귀순했지만, 결국 이중간첩이라는 굴레 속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들이 가져온 결과를 깊이 성찰했을 것입니다. 북한에서의 안정된 삶을 버리고 남한으로 왔을 때 그는 어떤 미래를 꿈꾸었을까요? 자유로운 세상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진실을 이야기하며 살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남북한의 화해에 작은 기여라도 할 수 있을 것이라 희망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의 기대를 배신했습니다. 그는 남한에서도 또 다른 형태의 억압과 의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가 찾아온 자유는 그에게 또 다른 형태의 감옥이었습니다. 자신이 이중간첩으로 몰렸을 때 이수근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자신이 믿었던 모든 것이 부정당하고 자신의 진심이 왜곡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극심한 절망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신이 조국을 위해 내렸다고 믿었던 결정들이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놓인 부조리한 상황 속에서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진실을 외쳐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고독 속에서 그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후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북한에 그대로 남았더라면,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불만을 표현했더라면. 하지만 이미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내린 결정들의 무게를 온전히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이었고, 그 강은 그를 비극적인 운명으로 이끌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자신의 선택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으려 노력했을 것입니다. 비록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지만 자신이 자유를 갈망했고 진실을 찾으려 했다는 사실 자체는 부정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고뇌와 갈등, 그리고 자유를 향한 열망이 헛된 것이 아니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격동의 시대 속에서 한 인간이 겪을 수밖에 없었던 고뇌와 투쟁의 기록임을 스스로에게 되뇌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의 고뇌는 진실된 것이었습니다. 이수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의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선과 악, 영웅과 배신자라는 이분법으로 설명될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시대의 희생양이자 자신의 욕망과 이상, 그리고 현실의 벽 사이에서 갈등했던 한 인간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고 그의 선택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그의 고뇌와 아픔은 진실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 존재의 나약함과 동시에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어려운 선택의 순간에 직면했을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르며 때로는 그 결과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또한 타인의 삶을 함부로 재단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들의 내면에는 복잡한 사연과 고뇌가 숨겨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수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이수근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의 삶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한국 현대사의 아픔을 증언하고 이념 대립이 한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과거를 성찰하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분단이라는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의 고뇌와 아픔이 담긴 이야기는 오디오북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격동의 시대를 살았던 한 인간의 삶을 기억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인간적인 연민과 함께 진실과 자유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